그리고 오른쪽 그림에는 또 킥이 하나 있지 않았나요, 우리?
<laughs> 네. 아, 제가 홍보 마스코트를 디자인했는데 면접 때 두콩이라는 이름도 붙여갈 정도로 정말 열심히 준비한 캐릭터인데요. 마스코트를 하나 그려서 모든 캠페인에 통용되는 하나의 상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. 완두콩 같이 되게 귀엽게 올록볼록한 모습을 띠고 있거든요. 면접 준비 때 선생님과 의논해서 그 캐릭터 이름을 귀엽게 조금 두콩이라고 붙여봤습니다. 합격한 선배님이랑 만남을 가질 때 어, 제가 같이 얘기했던 교수님이 엄청 무뚝뚝하고 깐깐하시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면접 때 엄청 긴장했는데 제 마스코트를 소개할 때 그 남자 교수님이 어, 조금 빵 터지셔서 그때부터 엄청 안심하고 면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